아, 나도 알아, 이씨. 너만 씨발 마크 했어? 나도 했어. 어, 야, 개 많아. 야, 개 많, 어, 개 많아, 야. 오, 어, 어. 야, 몇 개 얻었어? 와, 여덟 개, 야. <laughs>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예? 한 번에 이렇게 여덟 개 찾는 클래스. 야, 더 찾아보자. 왠지 더 있을 것 같은 기분이야. <clears throat> 일단, 야, 일단 도, 곡괭이는 만들었다. 아, 일단 곡괭이는 만들었다. 좋아. 아유, 곡괭이 하나가 날아갔네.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뽀록이라니 내가 여기 한 구, 한 구석만 계속 팠는데 무슨 소리야. 양동이 나중에 만들어도 돼. 어? 아, 저 용암 없다. 용암 없을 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 밑에 용암 있을 것 같아. 왠지. <clears throat> 야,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딱 깎다 보면 여러분들 다이아 나옵니다. 이거 얼마 안 걸리겠는데? 엔더 드래곤 잡는 거. 어? 야, 얼마 안 걸리겠어? <clears throat> 이거 뭐 금방 찾겠다, 야. 대략 이십오 개 더 필요하다고? 개 같네? <clears throat> 칠 일 예상한다고? 에이, 무슨 칠 일이야. 에이, 설마 그러겠어? <laughs> 어. 자, 여기 사망하면 엔더 드래곤이고 뭐고 없어. 어? <laughs> 엔더 드래곤이고 뭐고 없으니까, 어. 다 그냥 그 뭐야, 게임 모드로 가서 잡을 거야. 개 같은 거. 야, 좋다, 좋다, 좋다. 야, 운이 좋네. 아, 미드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한 개 고마워요. 아, 두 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아, 세 개. 아, 뭐죠? 아, 여러분들 또 별풍선, 아, 별풍선이래. 백두산 가, 아, 네 개! 아, 네 개! 아, 뭐죠? 네 개, 아, 다섯 개! 아, 가나, 가나요? 여섯 개! <laughs> 미드님! 어떻게 일곱 개! 어, 대박! 일곱 개, 여덟 개! <laughs> 어, 여덟 개 나왔어요. 아홉 개, 어, 야, 몇 개야? 어, 대박! 아홉 개 감사합니다. 어, 십두산! <laughs> 아, 십이 두산! 아, 뭐죠? 십이 두산 가나요? 아, 이제 백 개 다 쏘면 그냥 대박이야. 십, 십이 두산! 어, 뭐야. 갑자기 와가지고 뭐야. 아, 십이 두산까지. 아, 감사합니다. 십이 두산. 야, 백두산 하면 내가 사진 보여줄라, 보여준다 그랬잖아. 백두산까지 가면 여러분들 제 얼굴 사진 보여드립니다. 아시겠죠? 아, 오늘 첫 별풍선이 백두산, 십이두산까지. 좋아요. 야, 십이두산. 오늘 처음 막 받은 거거든, 별풍선 아까? 아니구나. 아까 받은 거구나. 아, 플레이 아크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야, 여기 없잖아. 아, 여기로 오면 안 되지. 이 물은 좀, 좀 막아놓자. 홍수, 야, 홍수 난다, 홍수. 물 좀 막아놓자. 자, 이렇게 막아놓고요. 아. 좋아, 좋아. 자, 다 나와. 왠지 내 예감에 여기 한 세 개 필요해. 세, 세 개 더 있을 것 같아. 백두산이면 오천오십 개니까 오천오십 개 필요합니다. 예. 백두산이면 오천오십 개 필요해요. 아, 왠지 여기 하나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예감이 들지 않니? 여기 정도 보면은 오천오십 개면 거의 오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캠방하면 내가 만, 만 개 쏘면 캠방한다 그랬잖아. <clears throat> 오, 와우! 되질 뻔! 좋았어요? <laughs> 개, 뭐야, 내셔널 지오그래픽샷. <laughs> 장파의 사진 하나당, 어, 오십만 원이야. 비싼 나의 얼굴. 아, 그래도 야, 캠방 한다고 해서 내가 막 캠방만 하는 게 아니잖아. 먹방도 하고 막 노가리 까면서 막 이렇게 재밌게 했어. 만 개 바꿔서 나 캠방 했을 때 되게 재밌게 했어, 야. 나, 나. 니네 정말 내 캠방 봤을 때는 깜짝 놀랐을 거야. 정말, 어? 예전에 했어, 예전에. 내가 왔던 길이 어디지? 어, 여기지, 여기. 좋아. 어. 야, 그거 가지고, 씨, 되니? 어? 그래서 요새는 오천오십 개로, 아, 캠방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백두산으로 캠방할까 생각 중이야. 바꿀까, 응? 하고. 아, 씨발, 이거 철곡갱이 다 썼네? 아이씨.
야, 일 초 가지고 뭘, 씨. 뭐, 마음대로 생각해, 일 초 가지고, 여러분들은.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예? 저는 그렇게 뭐, 쪼잔하지 않습니다. 근데 캠방하면, 만약에 내가, 만약에, 백두산을 봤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 내가 할 게 있어서 그래. 내가 캠을 좋은 걸로 맞추려고, 한 십만 원짜리로 맞추고, 어? 이렇게 잘 해가지고, 진짜 남캠방처럼 있잖아. 간지나게. 그렇게 하려고 내가 그러는 거지. 어? 진짜 정식으로 제대로 하려고. 아, 철곡갱이가 없으니까 그지 같다. 비제이 오셨다고요? 누구? 누가 왔어? 무슨 비제이가 와? 자, 이거 마, 마, 야, 일단 좀 하자. 아, 촌놈님 비제이 아니야. 야, 다이아 곡괭이 지금 만들기 좀 아깝지 않냐? 아, 난 좀 되게 아까운 것 같은데. 어? 좀, 좀 아까운 것 같아. 나 쓸모없는 거 좀 버리고 갈게요. 어, 이거 별 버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런 거, 이런 거 좀 메꿔주자. 자, 갈게요. 야, 많이도 팠다, 그래도. 어? 음. 좋아요. 어, 뭐야, 버섯이야? 심어놔. <laughs> 버섯 좀 심어놓고. 야, 간만에 태양, 태양 좀 보러 갈까? 아, 너무, <laughs> 태양을 너무, 광합성을 너무 못했다. <clears throat> 아, 요새 목이 아파서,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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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목이 맛이 갔어. 아. 야, 철이 없네. 철이 없어, 철이. 아씨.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만들까, 지금? 어떻게 할까? 만들까 말까? 아, 어떡하지? 잠깐만. 응. 이렇게 하고, 상자 하나 만들자. 두 개, 두 개. 상자 두 개 만들고. 자, 제 보금자리 하겠습니다. 허허. 다이아, 곱게 모셔놔야지. 어? 곱게 모셔놔야 돼, 다이아는. 알았어? 좋아. 지금 밖에 밤인가? 좀만 볼까?
밤인가? 아, 아침이네, 아침이네. 아, 근데 좀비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불길한데? 야, 나무 좀 캐자, 나무 좀. 이거를 여러분들 하나 더 만들어서 그 돌 보관함으로 하나 만들어야겠다. 돌 보관함 하나 만들게. 돌 보관함. 돌이 너무 많아서. 자, 여기 돌 보관함. 좋아, 좋아. 야, 체계적이다, 체계적이야. 좋네. 그리고 돌로 그거 하나 만들자. 응. 네, 엔더 드래곤 맞아요. 좀 말하면 찰떡같이 알아듣고 콩, 어? 콩떡같이 알아듣는다거나? 뭐지? 어쨌든 그냥 좀 알아먹어, 이씨. <clears throat> 나무 좀 캐러 가야지. 우리 집인데 내가 못 나가네? 됐다. 아이씨. 응. 좋아. 아, 아, 죄송해요! 거미 형님! 제가, 제가, 아유, 거미 형님 계시네? 아, 칼 만들어야겠다. 아이씨. 아, 너 칼을 또 만들어줘야 돼. 이리와. 아, 대기를 타? 잭도 안 된 새끼가, 이씨. 대기를 타고 있어. 좋아, 좋아. 아, 찹트리 모드 하고 싶다. 찹트리 모드. 이거 딱 하면 그냥 다 쏟아지는 그거 있잖아. 그거. 이 주변에 있는 산을 내가 모조리 깎아주겠어. 하는 동안. 응. 무슨 모드는 아니고 용 잡는 거예요. 용 잡는 거. 야생으로 용 잡기. 그거 하고 있습니다. 야, 개 크다. 나무가 완전, 야, 장난 아닌데, 여기? 어? 나무, 야, 개 많다. 난 게리모드 한다는 소리는 없었는데, 지 혼자 게리모드 언제 하니? 용 어떻게 잡냐고요? 제, 버, 바, 제 영상만 보시면 용을 어떻게 잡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지금 구독하세요. 장파의 <clears throat> 마크 방송. 네, 칠 점, 어, 일 점 칠 점 구예요. 화살, 화살 나중에 쓰지 뭐. 아직, 아직 뭐, 다이아도 안 모았는데 뭘. 마크 방송 이렇게 노가리 까면서 하니까 좋은 것 같아. 내일은 지티에이 그, 뭐 새로운 거 나왔다는데 그걸 한번 해볼까? 모르겠네.
자, 이렇게. 다른 부금 좀 틀어달라고? 부금, 부금이 난 한정적이어서 부금이 없어. 나는. 좀 부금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나무들이 다 크다잉. 좋다. 좋아. 이제 이렇게 하면 이 숲은 사라지겠지? 좋았어. 이렇게 하면 좀비들 올라나? 좀비들 안, 안 오겠지? 어, 슬픈 엔젤님, 안녕하세요. 어, 그, 누구야. 어제 보, 보신 분이죠? 한 개 감사합니다. 어, 내 방송에서 또 이렇게 팬클럽 가입을, 그쪽에서 열혈이었는데. 그쵸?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해본 말이었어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음. 가자. 문? 문은 필요 없어. 상남자한테 문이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여기 이런 게 있었어? 어. 팬클럽까지 감사해요. 괭이가 뭐냐니? 괭이 뭔가요? 무슨 괭이? 돌곡괭이요. 철곡괭이도 있어요. 어? 야, 원래 이런 게 붙어있어? 옵션이? 나 처음 봤다. 어, 이런 게 붙어있구나. 응. 몰랐어. 마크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몰랐네. 응. 야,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여러분들 아오지 탄광입니다. 아주 많이 봤죠? 응. 자, 일단 이거 좀 파자. 아, 여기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겠어. 여기서 팔, 팔짜리가 나와서 그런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런가? 응. 저 메일을 보내는 이유는 뭐지? 뭐 야동 보내달라는 소린가? 어? 응. 저 메일을 쓰는 <laughs> 이유가 뭔가요? 품번 적어서 보내줘? 어? 응. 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가. 아! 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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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았어. 아, 뒤통수 한 대 맞았네? 아유. <laughs> 아유, 아유, 뒤통수 한 대 맞았네. 어헤, 그거 참. 여러분들, 야동 보고 싶을 때, 제 피디팝 있잖아요, 쿠폰. 그거 쓰세요. 만 포인트, 십만 포인트 주잖아요, 십만 메가. 그거 뭐, 쓰고도 남아. 써. 어? 피디팝이랑 그거 있잖아, 쿠폰. 쓰란 말이야. 좋아. <laughs> 어? 좋다고. 그런 거 써, 가서.
좋은 거 내가 많이 줄게. 니들 덕분에 내가 저거 쿠폰 한 거야. 아, 알겠습니까? 아, 이 주변은 이제 없는 건가? 끝난 것인가, 이 주변은? 왠지 미련이 남는데, 여기. 영화도 보고 게임도 다운받고 뭐 다 할 수 있어요. 그게 제 방송국 홈페이지 가보시면 쿠폰 있거든요, 쿠폰? 쿠폰 가서 그 받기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회원가입 하시고 그 쿠폰 입력하시면, 예, 개 존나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좀 아까워, 왠지. 아, 미련 버리, 야, 미련 버리자. 미련 버리고, 여기서, 어? 아, 뭐가 이렇게 좀비 소리 그렇게 많이 나. 여긴가? 여기로 왔지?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갈게요, 여러분들. 저. 또 모르니까. 좋았어. 자, 이렇게. 아유, 마침 부서졌네. 자, 가자. 좋아. 어, 여기 막혀있네. 막혀있으면 왠지 또, 어? 연결하고 싶단 말이야, 이런 거. 대우나샷. 좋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엘티 팔이사야? 아우, 닉네임 참 고급스럽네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이십사 개가 더 필요하다니, 다이아를. 찾는 게 얼마나 힘든데, 다이아 찾기가. 아, 참, 그러네. 어? 아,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더. 아. 오늘 축구 얘기 좀 그만해. 축구 얘기 아까 엄청 많이 했어. 아, 우유는 맛있정님 별풍선 열두 개를 팬클럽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야, 삼천구십칠 번째 팬클럽 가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신기한 게 나는 왜 지티에이 할 때보다 마크 할 때 사람이 더 별풍선 많이 쏘냐? 아니, 왜 지티에이 할 때는 왜 한 명이 안 쏘는 거지? 내, 내가 이해가 안 가, 안 가는 게? 한 삼백 명 봐도 한 개를 안 쏴. 이해가 안 돼. 왜 그러는지. <laughs> 왜 그런지 이해를 못하겠어. 별풍은 안 질렀기 때문이죠. 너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씨. 가끔씩 쏘잖아, 근데. 가끔씩 쏘긴 쏘는데, 아니, 왜 막 이런 게임할 때만 쏘고, 지티에이 할 때는 진짜 거의 안 터져. 아, 플레이 아크는 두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하, 이런 꼼수가 있지. 아이고. 짤짤이는 내가 봤을 땐 보기 안 좋은 행동이야. 알겠어? <clears throat> 짤짤이는 보기 안 좋은 행동입니다. 아, 마크 비제이로 전향해야 되나요? 예? <laughs> 마크 비제이로 전향해줘야 되나요? 나는 욕심 없어. 딱 하루에 오백 개씩만 벌면 난 조, 좋을 것 같아. <laughs> 아, 욕심 너무 과한가? 어? 하루에 오백 개씩만 받으면 참 좋지 않나. 어? 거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나왔잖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신중하게 파네. 고고학자가 유물 파듯이. 기다려봐. 고고학자 유물 파듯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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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잠깐만, 잠깐만. 고고학자가 유물 파듯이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세 개인가? 아, 세 개밖에 없네. 뭐야, 얼마 팠어? 두 개네? 어, 위에 있어. 그래, 날 실망시키지 않-, 않아. 위에 하나 더! 아유, 이씨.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어, 아, 야, 있네. 어우, 야, 못 보고 지나칠 뻔했어요. 네 개. 네 개면 뭐야, 큰 수확이야, 네 개면. 좋아. 네 개면 좋네. 야, 다이아 운이 좀 있네, 내가. 그쵸? 어? 다이아 운이 좀 있네. 거봐, 여러분. 한 곳으로 쭉 파면 뭔가 나온다니까? 어? 잠깐만, 여기 왠지 뭔가 있을 것 같은 기분이 설레이는 이마. 가자. 보고 싶지 않아. 아. 여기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슬그머니 이쪽으로 쭉 파면 이제 여러분들 한 세 개 더 나옵니다. 예. 세 개 정도 더 나올 겁니다. 이쪽으로 파다 보면 한 세 개 정도 더 나오지 않을까? 아.
아, 이제 거의 다 달았는데? 어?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하고 나서, 아, 근데 그나저나, 야, 철이 더 안 나오네? 어디 다이아가 더 많이 나와? 철보다. 와, 이건 너무, 어? 너무 심하잖아. 그쵸? 어? 여기에 바로 이게 있다면 여러분들 의심해볼 만합니다. 여기에 redstone 있다면 개안 파지네. Redstone 있다면 의심을 해볼만 하지? 의심, 의심! 의심! 없는 건가? 없는 건가? 아이씨. 의심 간만에 촉 세웠는데. 나 열 개만 더 파보고 없으면 접자. 열 개만, 딱 열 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에헤이. 가자, 가자, 가자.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응, 없어, 없어. 가자. 나는 꿋꿋이 내 가던 길을 가겠어. 어? 뭐지? 야, 또 나왔네, 또 나왔네. 잠깐만, 일단 이거 좀 캐고. 야, 철 좀 캐야 돼. 좀비 소리가 들리는데? 좀비네, 이놈. 어, 이것도 캐자. 이게 좀 많이 필요해. 네, 임팩님 안녕하세요. 좋아, 많이 캐고 있어. 아, 복돌이 아니야. 그만 물어봐. 나는 오직 정품만 쓰니까. 알겠어? 조용히 해. 야, 개 많아. 뭐 이렇게 많어. 좋아. 어. 꽉 찼나? 아, 여기로 가보면 뭔가 있을 것 같아. 석탄이요, 꽉 찼나봐. 이거 버리자. 거미줄도 버려, 이거. 필요 없어. 나 지금 활 아직 안 만들었으니까.
시청자가 많이 없다고요? 야, 육십 명이나 있는데 많이 없다니 무슨 소리야. 육십 명은 시청자 아니야? 이런 쌍! <clears throat> 어? 나는 한 사람의 시청자를 위해서라도 방송을 하겠어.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한 사람의 시청자를 위해서라도 난 꼭 방송을 하겠다고. 딴 방은 천 명 있는데 네가 방송 키면 육십 명도 없잖아요. 에? 아, 육십 명도 없는 자식이 무슨 이씨. 어. 아, 천 명 그분들은 유명하신 분들이잖아요. 저 이제 퇴물이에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퇴물이라 저 이제 예 조용히 초야에서 방송하고 있잖아. 마이너에서. 메이저로 안 가잖아. 저는 마이너에서 놀잖아요. 그쵸? 그래, 나는 나만의 또 재미가 있는 거지 뭐. 어? 그분들도 그, 그분들의 또 재미가 있는 거고. 안 그렇습니까? 너무 또 이렇게 시청자 없다고 뭐라 하지 말아, 말아주세요. 옛날 이야기는 하지 마. 이미 과거의 영광을 잊어버린 지 오래니까. 알겠어? 어, 이 동굴은 뭐지? 어, 동굴 꽤 깊은데? 오호. 차근차근 여기서부터 캘게요. 음. 옛날 옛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죠? 그거는. <clears throat> 나 처음 볼 때 장파님 되게 유명한 줄 알았다고요? 왜요? 왜 유명한 줄 알았어요? <laughs> 왜, 왜 그렇게 생각한 거야? 어! 야, 임마! 사람들이 많길래. 사람 많아. 야, 시청자 수가 많으면 재밌는 거고 시청자 수가 없으면 재미없는 거니? 그거 아니지. 유튜브로 다 돌아가, 이 새끼들아, 다. 너네들이 여기서 방송을 보고 있으니까 유튜브 주, 조회수가 안 올라가잖아. 어? 올라가, 다, 빨리. 가, 임마.
응. 야, 촛불도 없다, 이제. 야, 그래도 구독, 야, 구독자 그래도 삼만 명이면은 없는 편은 아닌데? 어? 삼만 명이면 없는 편은 아니지. 네, 말씀하세요. 횃불을 좀 만들어야 되긴 할 것 같아. 위에 올라가서 싹 점검, 점검 한번 하고 내려올까? 안 되겠다, 여러분들. 다이아 곡괭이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다이아 곡괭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 응. 다이아 곡괭이를 한번. 아니다. 야, 어차피 우리 철이 있으니까. 지금 철로 하자. 오늘은 마크만 하는 거냐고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마크도 간간히 할게, 스포처럼. 어, 너무 막 하루에 막, 막 하지 않고, 간간히 할 테니까. 음. 학생이냐고요? 아니요, 학생 아닙니다. 저 프로 비제이입니다. 생계형 비제이요. 근데 요새 수입이 없어가지고 망했어요. <laughs> 일자리나 구해야죠. 아, 이제 곡괭이도 없네. 직업, 프로 직업 비제이입니다. 예.